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증시 조금 걱정이 많았죠. 어제 미국 증시가 하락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나름 잘 반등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어떠한 경제 뉴스가 또 오늘 나왔는지 빠르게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입니다. FOMC 결과 빠르게 쓱 보도록 할게요. 시장의 예상대로 베이비 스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미국 중앙은행 기준금리는 5.0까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고, 다만 이 와중에 베이비 스텝이 나왔을 때까지는 미국 증시가 나름 잘 버텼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옐런의 발언이 나오며 증시는 급락을 했다고 하죠. 어쨌든 FOMC 내용만 보자면은 베이비 스텝이 나왔다는 거 뭐 다 알고 계실 거고, 그리고 이 와중에 연내 금리 인하 가능성 있습니까? 여기에 대한 질문에 그럴 일은 없다 이렇게 선을 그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점도표를 보면은 올해 금리 전망치 중간값은 5.1%, 이 말인즉슨 이제 딱 한 번 더 베이비 스텝하고 끝낼 수 있다는 거겠죠. 물론 앞으로 데이터가 어떻게 나오느냐 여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제는 사실상 금리 인상이 끝났구나 이러한 이야기를 분명 해볼 수 있고, 그래서 그런지 오늘 환율도 쭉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과연 앞으로 외국인의 매수가 우리 1월, 2월처럼 크게 들어올 수 있을지, 만약 그렇다면 외국인이 어떤 걸 살지 우리가 이제부터는 한 번 더 큰 상승장을 기대를 하면서 공부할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특히 외국인 매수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와중에 옐런은 약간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옐런이 상원 청문회에서 SVB 후폭풍을 대비해서 모든 은행 예금을 보호하냐 이런 질문에 아니다, 전부 다는 아님 이렇게 밝히며 증시에다가 뿅방치를 때려버렸다고 하죠. 아니 길이 그 이틀 전만 하더라도 옐런은 뭐 자신감 있다, 은행 강하다, 뭐 예금 다 보호해줄 거다 이런 얘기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뭐 옐런이 그렇다니까 뭐 어쩔 수 없겠죠. 다만 이런 흐름이 나오며 어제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했지만 큰 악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핸들링 할 거는 다 한다는 소리고 그 와중에 안 해도 되는 거 그런 것들은 우리가 굳이 건들지 않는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이 소식이 나오자 특히 은행주, 미국에서 은행주가 급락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요즘 자주 나오는 그 친구죠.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 요 친구는 또 15% 급락하는 모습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금값 더 오른다. 금값이 상당히 오른 가운데 전문가들은 여전히 금값이 오를 것이다 이러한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시장조사기관 피치솔루션은 향후 몇 주 내로 금값이 2075까지 오를 수 있다 이렇게 전망을 했으며, 금융서비스업체 CMC 마켓의 티나 탱도 연준이 금리 인상 중단 시기를 앞당기면은 금값이 다시 급등할 것이라며 2500에서 2600달러까지 전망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보다 20%가 넘는 그 정도 상승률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지금까지 저기리시 공부했을 때 금값을 전망한 사람들은 많았지만 역시 원자재다 보니까 확실하게 맞춘 사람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기름들도 그냥 참고만 하시고 혹시나 불안감이 조금 크다면은 안전한 금을 한번 투자해본 건 어떨까 이 정도로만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연준이 금리를 인상하든 동결하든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는 여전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으며, 또한 중앙은행의 지속적 금 매입도 금값 추가 상승 전망을 뒷받침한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반도체 이야기. 요즘 반도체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어느 정도 투자 계획이 있나요? 한번 물어봤더니 한국, 미국, 유럽, 일본에서 투자 계획을 전부 다 합치니까 무려 1400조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걸 보니까 최근에 2차전지가 매우 좋죠. 그런 것처럼 결국 반도체도 시간 문제일 뿐 또 크게 성장하는 시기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와중에 정말 특이한 거는 한국 투자 금액이 대박입니다. 무려 560조로 미국의 610조랑 비슷하다고 하죠. 자, 그래서 앞으로 삼성전자는 용인에 300조를 투자한다고 했으며, 그리고 미국 텍사스주에서는 252조나 투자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미래를 보고 크게 투자를 하는 거겠죠. 당연히 이러한 투자가 적재적소에 딱딱딱 들어가서 앞으로 삼성전자, 10만전자 그 이상을 노리는 그날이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LG 전기차 충전 사업합니다. 갈수록 전기차는 많아지는데 충전소는 부족한 게 확실히 느껴지는 중이죠. 요즘 들어 아파트를 봤을 때 전기차 충전소가 부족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충전소에 관련된 회사 관심 있게 봐야겠죠. 그리고 이 와중에 LG전자는 다음 달에 전기차 충전기를 양산할 예정이라고 하며, 이거는 뭔가 TMI지만 얼마 전에 스마트폰 철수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철수한 라인이 충전지 생산 라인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미 LG전자는 작년에 충전기 업체 애플망고를 인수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앞으로 6년간 무려 6배 정도 성장하는 전기차 충전 시장을 노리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2차전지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기차 충전소에 관련된 기업들, 이거는 계속 성장할 가능성 분명히 있겠죠. 꼭 한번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황사가 난립니다. 22일 중국 기상국의 베이징 가시거리는, 그러니까 베이징에서 앞을 봤더니 보이는 거리는 1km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신호등도 명확히 보이지 않을 정도로 황사가 엄청나게 심해서 마스크는 물론이고 고글까지 끼고 다닌 사람들이 발견된다고 하죠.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 이 황사가 문제라고 하며, 게다가 중국 간수성에서는 100m 높이의 모래 폭풍이 덮쳤고 베이징 전역의 공기질은 최악인 6급 상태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떡할까요? 어쩔 수 없겠죠. 그 영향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최악의 황사가 오늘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미쳤고 아마도 서울권에 계시는 분들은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도권의 미세먼지는 매우 나쁨이 나왔으며 내일까지 영향이 이어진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ACR, 다음 달에 AACR이라는 게 열립니다. 이게 뭔가? 바로 미국 암 연구학회라고 하는데 권위 있는 학회다 보니까 이 전후로 바이오 주가가 오르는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발표가 뭘까요? 바로 모더나의 mRNA 항암 백신 이상 데이터인데 이미 미국 FDA는 혁신 치료제로 이거를 지정한 바 있다고 하며 올해 3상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런 걸 보니까 이제 암이 치료 가능한 병이 됐구나라는 생각이 한 번 더 들죠. 그리고 참고로 우리나라 기업은 어떤 게 참여하는가 봤더니 한미약품, 에이비온, SK바팜, 앱클론, ST큐브 등등 요런 기업들이 참여를 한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증권사 추천 나오고 상폐. 물론 당연히 오비일학이겠지만 혹시나 증권사의 의견에 영향을 받아서 뉴지랩파마를 매수한 사람들은 아마도 충격이 휩싸이지 않았을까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22년 말에 두 곳의 증권사에서 리포트를 발간한 적이 있었는데, 하지만 올해 초부터 왼쪽에 보시다시피 주가는 갑자기 뚝뚝뚝 떨어지는 걸 볼 수 있고, 파산 신청, 관리 종목 지정, 감사보고서 의견 거절 하나만 있어도 주가가 쭉쭉 떨어지는 그런 악재가 연달아 나오며 상폐 위기에 빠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또 거래 정지 중이죠. 물론 증권사 리포트가 매수 리포트는 아니었고 그냥 투자 의견 없음, 이런 회사가 있다, 이런 의견만 담겨있는 리포트였지만, 그런데 만약에 그 증권사가 이 회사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면 그 리포트 쓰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런 걸 봤을 때 증권사 잘못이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결국 증권사 그렇게 똑똑하고 맨날 공부하는 사람들도 쉽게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주식 투자 항상 무슨 일이든 생길 수 있다는 거 얼마 전에 카나리아 바이오 봤죠? 그리고 요 친구 봤죠? 그리고 오늘 혹시나 FOMO 증후군에 못 이겨서 갑자기 2차전지를 딱 샀는데 마지막에 쭉 떨어지는 거 봤죠? 그런 일이 언제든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워렌 버핏이 말하는 명언이죠. 첫 번째, 내 돈을 절대 잃지 말라. 두 번째, 첫 번째를 절대 잊지 말라. 이 명언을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라스트 마일 자율주행, 로봇이 대체할 것. 자, 참고로 라스트 마일이 뭐냐면은 마지막에 물건이 배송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음식점에서 요리를 해가지고 배달원이 우리 집까지 가져다 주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라스트 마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CES에서 혁신상을 받은 자율주행 로봇 뉴비, 왼쪽에 있는 이 친구인데 <laughs> 완전 귀엽게 생겼습니다. 하나 가지고 싶네요. 이 친구를 만든 뉴빌리티 대표는 전체 배송 시장에서 라스트 마일이 거의 40%를 차지하고 있는데 요 녀석을 로봇이 전부 다 대체할 것, 이렇게 전망을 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요 녀석 여기 보시면은 여기저기 다 카메라죠. 센서와 카메라를 사용한 로봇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 그런데 이 친구의 장점은 악천후 속에서도 정확한 인식이 가능하게 개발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 삼성 벤처 투자에서도 30억을 투자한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친구는 어디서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가 봤더니 골프장 식음료 배달, 덕성여대 순찰 로봇, 인천 편의점 근거리 배달 요런 것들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가면 갈수록 확장 속도가 빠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리조트, 호텔 그런 곳에서 정말 많이 쓰이겠죠. 룸서비스를 시키면 더 이상 사람이 오는 게 아니라 귀여운 로봇이 와서 가져다 주는 세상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카카오뱅크. 오늘 카뱅에 대해서 매수 상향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투자 의견 상향은 귀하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자, 현대차증권의 목표가 3만원으로 상향 조정하며 좋게 보는 이유가 뭔가? 바로 올 하반기부터는 부동산 경기가 나름 좋아질 것으로 보이며 거기에 따라서 대출 기대감이 생겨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 카뱅 지금 PER가 33배이고 그리고 먹을 것도 3만원까지 간다고 하더라도 20%밖에 안 되는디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차라리 이거보다는 다른 은행주 PER 3에 배당을 7% 정도 주는 그 친구들도 당연히 카뱅이 올라가면 같이 올라갈 거라고 볼 수 있고, 혹시나 이 은행주가 우리 생각만큼 오르지 않더라도 배당을 7%나 주니까 버티는 것도 가능하겠죠. 오히려 요 친구랑 같이 비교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민 절반은 결혼 안 해도 돼. 확실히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명절에 너 결혼 안 하니? 라는 이야기가 듣기 싫다 이런 이야기가 많았는데, 하지만 이제는 절반은 결혼 꼭 해야 되나? 이렇게 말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남녀 차이가 조금 존재한다는 소식입니다. 남자의 55.8%는 결혼을 해야 된다 라고 말했으며, 하지만 그 반대로 여자는 44.3%만 결혼해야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네요. 확실히 남녀 차이가 존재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와중에도 결혼을 한다고 하더라도 자녀는 가지지 않겠다 이런 의견도 많았습니다. 딩크족이 이제는 대세가 되고 있다는 거겠죠. 앞으로 1인 가구가 증가하고 반려동물이 증가할 것을 충분히 쉽게 예상을 해볼 수 있네요. 다음입니다. 팡의 시대 끝났다. 이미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메타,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구글 요 시대가 끝나가고 있으며, 그렇다면 그 다음 뭔데요? 바로 킹플이라고 불리는 애플 요 친구 플러스 MS, 마이크로소프트의 독주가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보니까 확실히 챗GPT가 많은 걸 바꿨구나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 있고, MS가 다시 뜨는 게 우리가 새롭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실제로 S&P 500 내에서 비중을 봐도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의 비중은 각각 7.1%, 6.1%로 높아진 걸 확인할 수 있으며, 그만큼 사람들이 요즘 들어 장이 좀 불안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그 와중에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여기에 대한 매수는 끊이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예금자 보호가 1억이 되면 금리가 오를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예금자 보호가 5천만 원까지 됩니다. 우리가 어제 확인했죠. 아마도 곧 1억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 하지만 이 와중에 1억으로 변경되면은 대출금리가 올라서 우리가 결국 피해다 라고 말한다고 하는데요. 아니 기릿 이게 뭔 소리야? 1억이 되든 말든 대출금리가 뭔 상관인데, 그 이유는 바로 은행은 예금자 보호가 1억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예금 보험료율 요 친구와 같이 올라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그게 올라가면 당연히 은행이 부담하겠지. 그건 맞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은행이 그걸 부담한 다음에 어디서든 그걸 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바로 대출 금리에게 전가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 요런 얘기가 조금 나온다고 합니다. 물론 이거는 그냥 가능성이기 때문에 무조건 확실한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여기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 사람들은 아니 야 5천만원 갖고 있는 사람 뭐 몇 명 된다고, 어제 보다시피 98%인가요? 그 정도의 계좌가 5천만원 미만이라고 하죠. 사실상 나머지 2%를 위해서 굳이 올려서 우리가 대출금리를 더 내야 되냐 이렇게 비판하는 의견도 현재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올리긴 올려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1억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조금씩은 올려야겠죠. 물가 상승률이 있으니까요. 자, 참고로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5천만 원까지인데 미국은 3억 2천, 영국은 1억 3천, 일본은 9,900만원 여기까지 보호를 해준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이번에는 물폭탄. 통계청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지난달 상수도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 4.6% 상승했다고 합니다. 무려 17년 만에 최대폭으로 상승을 했다고 하며 그리고 생수 가격도 한 달 사이에 7%나 올랐다고 하는데요. 인플레가 심하다 보니까 그 안 오르는 물까지 오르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지난달 전기와 가스 요금은 동결이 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 하지만 수도요금 인상으로 인해 전기, 가스, 수도 물가가 1년 전 대비 상승률이 28.4%를 기록했고 1월 상승률인 28.3%를 웃돌면서 관련 통계 작성 이후 최대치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전기요금이랑 가스요금 오른 거 알고 있었는데 물요금 오른진 몰랐네요. 물요금도 이렇게 올랐다고 합니다. 마지막입니다. 한 달에 10만 병 팔린 소주. 지난달 22일 세븐일레븐은 프리미엄 증류식 소주, 소주 한 잔을 출시를 했습니다. 뭐야, 소주 한 잔이라고 하니까 누가 떠오르죠? 맞습니다. 임창정. 가수 임창정이랑 같이 협업을 했다고 하는데 초도 물량 10만 병이 모두 완판이 되었다고 하네요. 자, 그나저나 이걸 보니까 진짜 노래 하나 잘 뽑아서 평생 진짜 대박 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하이요!